아, 네, 오늘 그 뭐 예. 태웅이 벌써 흥분해 있다, 야. <laughs> 태웅이 흥분해 있어. 아, 예, 오늘 그 태웅이가 먹고 싶은 베스트들을 오늘 좀 어, 먹방합니다. <laughs> 자, 우리 민재쌤도 우리 <laughs> 혼자 먹방 찍고 있어. 시작. 아빠와 나.
아빠와 나.
좀 더 사랑스럽게 해봐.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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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빠와 나.
아빠와 나.
태웅이 먼저 보여줘.
떡볶이.
어디 무슨 떡볶이?
옆.
엽기 떡볶이. 엽기 떡볶이랑 그 다음에 가마로 닭강정 먹, 먹읍시다. 맛있게 먹, 뭐 먼저 먹어보고 싶어?
닭강정.
닭강정은 이거 완전히 무슨 아리 했다며. 닭강정 아리. 어? 아니 제가 이거 세팅 다 할 동안에 진민재 물 세 개 부었어요. 여러분 이거 사람들이 진민재 쌤한테 무슨 뭐 힘들지 않냐 이런 얘기하고 결국에 내가 다 한다니까? 민재 맞지 않아? 저 <laughs> 봐봐, 나는 지금 물 붓고 있는데 쟤들, 쟤들 벌써 먹고 있잖아. 야, 야, 아빠한테 한 입 먹어보라 이런 얘기 안 해?
어? 너무 우리 학교 먹었어요.
<laughs> 이것도 내가 니거 해줘야 돼?
음.
아, 아빠의 삶은 이렇게 힘듭니다. 네. 야, 진민재 너 너 막 결혼해서 막 애기 애기 빨리 낳고 싶다고 했잖아.
또
결혼은 이미 했잖아. <laughs>
공개 그런 거 해도 되나요? 여자친구 찾고 있습니다. 열심히.
아니 내가 그때 그 여자친구 소개시켜준다니까 왜 다 좋은데 안 이쁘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혼자 살겠다 그러고.
그 각자
<laughs> 아니 아니 다 진짜 진짜 좋은 사람이거든? 좋은 사람이어서 다 좋다고 하니까 일십하면서 그냥, 그냥 이렇게 있더라고. 그래서 아 관심 있나 보다 그래갖고 다 좋은데 하고 내가 말을 가만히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, 무슨 말씀 하실 거냐 물어보더라고. 조금 못생겼다 그래갖고 바로 혼자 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바로 전에 바로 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거의 막 그 대한민국 그 상위 일 퍼센트거든. 이제 근데 짜파게티에 기름 안 넣은 것 같아. 기름 있잖아, 유상 유, 없어 없어.
없, 없, 없더라고요. 컵라면 없어요.
토하고 왔어?
아니?
<laughs> 너랑 비슷하지 않냐 진짜. 아, 난 너희 둘 보면은 속이 답답하니 무슨 체한 것 같아. <laughs> 옛날에 아빠 그랬거든. 아빠 농구는 좀 좋아하는데 축구 진짜 못했거든.
응.
근데 꼭 체육 시간에는 축구를 하라고 해. 사람들이 막 나랑 편들기 싫어할 거 아니야.
가위바위보 하면 막 지금 아빠 혼자 나왔을 때 막 아, 막 이러는데
아, 공감대 형성 바로 해버리기. <laughs> 공감대 형성 바로 해버리기.
그래서 동네 축구 어쩔 때 저는 이제 그 창원의 지단이라고.
<laughs> 머리 탈모 있어갖고. <laughs>
이제 새해니까 그러니까 새해 다짐. 태웅이 올해 제일 하고 싶은 거, 혼자 하고 싶은 거.
혼자 하고 싶은 거 별로 없어.
태웅이 그런 거 관심 없어. 태웅이는 오늘 저녁이 맛있었으면 좋겠다. 이런 거.
깨치 먹거나 사람들이 뭐라 하는 거야, 이 돼지야.
안 보인다.
어?
저기 다 안 보이더만.
<clears throat> 뚱뚱할수록 새끼야 깨끗해야 돼.
왜?
사람들이 편견이 있단 말이다. 어? 뚱뚱한 사람은 게으르다는 사실이잖아. 너, 너 게으르잖아.
아닌데.
잘 빼야 돼. 응?
응.
야, 태권도에서 뭐 더 열리 있게 해야지. 사람들이 앞구르기 한 번 하면 넌 공중 세 번 제비돌기 이런 거 하고. 어?
그거 다리 찢기 잘해.
다리 잘 찢어져? 아니 발레하는 사람들 하듯이 다리 올려봐.
응.
해봐.
다리 올리고 하면 나는 하면 좋대.
내가 아빠한테 들어줄게. 해봐.
둘 다 올려야 되는데?
두 발을 올린다고?
응.
<laughs> 야, 이게 무슨 말인데? 두 발을 올리면 자, 자빠질 거 아니야? 무슨 다리, <laughs> 뭔 다리가 찢어진다는 거야?
어, 아파요.
더, 더, 더 다가와, 더 다가와, 더 다가와봐. 무슨 다리가 찢어진다는 거야?
아,
<laughs> 어?
하지 말라고요. 아니, 아니,
한번 보여줘봐. 야, 태권도 한번 보여줘봐. 태권도 한번 보여줘라.
싫어요.
아, 잘하는 게 그밖에 없는데 그 뭐, 뭐 그거라도. <laughs> 어? 오. 오. 어, 절도 있다. 어. 너 막 수업하다가 가슴 만지고 그러잖아.
아, 뭔 소리야. 겨드랑이를 가져가지고 했다니까. 어이가 없네.
무섭다고 했는데. <laughs> 그리고 겨드랑이 긁다가 그 손으로 바로 치킨을 먹더라고. 그 해명 좀 해줄래? <laughs> 겨드랑이 긁고 그 바로 그 다음에 그 손으로 치킨 먹더라고.
다른 손이에요.
응?
다른 손이에요.
무슨 다른 손이 오른손 먹었는데?
아니에요. 저 그런 적 없어요. 저 왼, 왼손, 저 왼손으로 긁었어요.
저쪽에 앉아서 이렇게 긁었잖아요. 이렇게 옷에다 넣어도 이렇게 긁었던가?
그러니까 왼손으로 긁었겠지.
<laughs>
여기, 여기.
여러분 한번 다시 보세요. 이 편에 보면 태웅이가 지 가슴 만지던 손을 치킨을 만져서 먹어.
돌려봐야지, 근데 실제로. 아니? 나 배불러.
언제 언제 구독자 이천 명 될까요 우리?
어, 구독자 이천 명 잘 안 돼. 맞지? 정체됐어. 아빠와 나 삼 편 올라간 다음에 천사백사십 명에서 천사백삼십 명으로 줄었어.
네 명 빠져.
먹방 이건 내가 봤을 때 존망인 것 같아.
나 배불러 죽겠다.
오 분 나오려나?
형 태, 태권도가 다 살린 것 같아.
<laughs> 야, 지민이 결혼 내가 얘기했잖아. 걔 왜? 어, 왜? 니 아직도 아직도 잘 몰라? 이쁜 거 별로 없어. 좋은 사람이 많이 없다니까. 이쁜 사람 많아. 만나 우리 태연?
아, 예쁜 사람도 많고 <laughs> 예쁜 사람도 많고 하니까 좋은 사람도 많고.
어? <laughs> 아니, 안 그렇다니까. 안 그렇다니까. 아이고, 답답하네. 내가 지금 유경험자가 얘기해 주는데도. <laughs>